2024년 6월 며칠이지? 6월 12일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이네요. 벌써 수요일. 벌써 수요일? 잠자다가 일어나서 몰라요. 시간 가는 것도 몰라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고물도 못 팔았어요. 엉덩장이 무거워서 그런가? 아니, 그거보다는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돼갖고 에너지 충전하느라고 그냥 집에서 그냥 뒹굴뒹굴 했어요. 오늘은 왠지 밖에 나가고 싶은 생각이 없더라고요. 9월만을 일단 아침에는 이제 딱 대기했는데 왠지 밖에 나가고 싶은 생각에 썩 내키지 않아서 그냥 안 나갔어요, 오늘. 오늘 나갔으면 그래도 꼬물 좀 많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내키지 않으면은 안 나가도 돼, 그냥. 내일은 고물은 많이 없을지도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내일은 나가봐야죠, 뭐. 이 시간대 되면은 차들이 많이 막혀요. 저쪽으로 가면 되는데 랜덤이라서 또 우리 아내한테 또 혼나는 거 아닐까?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하루가 금방 가네. 벌써 저녁이야. 그래도 게임을 좀 할까 했는데 게임을 못하고 꼬물 정리나 했어요, 집에서. 고물 정리. 오늘 핫한 뉴스거리에 하나 있네. 저기 밑에 지방에 지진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이 지진을 누구에게 돌려주고 싶어요. 나에게 경고를 날린 그 코리아, 저기 어디지? 유튜브 코리아에다가 주고 싶어요. 그분들의 몫이라고. 믿거나 말거나지만.
약 600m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보시면 알아요. 커뮤니티에 보시면은 도영이가 어떠한 정보를 보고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사람들은 막 약간 공포스러운 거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걸 내가 했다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의 심리? 자연의 그거지 뭐. 앞으로 큰 게 올까? 일본과처럼 그냥 막 책상에 막 달달달달달 하면서 막 이렇게 전등이 막 후루룩 떨어지면서 막 저기 땅도 갈라지고 쩍쩍쩍쩍 꼭 마치 꼭 그걸 원하는 것 같아, 도영이가. <laughs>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지역 곳곳에 부정적인 인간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부정적이지 않은 분들이 힘들죠 뭐. 부정적인 인간들 때문에. 우연의 일치일까? 우연의 일치일까나. 그 6일 전에 지진에 대해서 이렇게 커뮤니티에다 올려놨는데, 믿을 수 없다고요? 확인해 보시면 알아요. 6일 전, 지금 이 영상이 7일 전, 8일 전이 될 수도 있어요. 마치 일주일 전이죠, 뭐. 대략 일주일 전. 그건 그렇고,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나는 안전운전을 하면서 잘 가야 돼요. 왜 이렇게 빨리 안 왔어요? 아, 미안해. 게임 하지 마. 요즘에 게임 못하고 있어요. 유튜브 업로드를 계속 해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딴 사람들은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도영이의 일과의 그 과정이에요. 도영이가 생각하는 거, 이거에 대한 이야기들 뭐 등등 등등등등.
차가 빨리 가는 것 같은데. 그 뒤로 가야지. 먼저 가세요. 먼저 가라니까 또 브레이크는 왜? 왜 브레이크는 왜요? 옆으로 가고 싶은 분은 우리 같이 그 노래 있네. 우리 같이 손잡고 왼쪽으로 돌아요. 그 유치원에서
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구간입니다.
불렀던 건데. 유치원이면 언제야? 아주 까마득하죠. 오늘은 콘텐츠를 거의 못 찍었어요. 예, 밖에 나가야지 콘텐츠를 막 찍으면서 이것도 얘기하고 저것도 얘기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요렇게 얘기하고, 요 근래 저기 쓰레기 처리 그 채널 그분께서 뭔가 콘텐츠를 찍은 거를 내가 봤어요. 그다지 마음은 좋은데 뭔가 아쉬움이 남아있는 콘텐츠 같아요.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은 돈을 주지 말고 차라리 방문한 게 방문. 그 고물 줍는 분들 집에 딱 가가지고 어떻게 사는지, 뭐 등등 이렇게 그거 있잖아요. 그거 저기 연관 관련성. 또 옛날 이야기도 나올 거고, 또 하루에 한 세네 명, 세네 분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도와주는 쪽으로 하면 더 나을 것 같은데, 돈으로 이거 꼬물을 사 이런 거 하지 말고 진짜 현실적으로 와닿는 거 있잖아요. 이거 뭔가 그 인간미가 넘치는 그런 거, 다 그런 거 해주셨으면 좋겠어. 그분이 어떻게 잘 살지 안 살지는 잘 몰라. 일단 그분이 진짜 진정성 있게 어느 분? 고물 줍는 분이요. 진짜 그분이 그게 본업이라면 그 꼬물을 비용은 그렇다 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눈 거죠. 뭐 오늘 이것만 하실 거냐고, 오늘 이것만 하고 집에 가시냐고 여쭤본 다음에 가신다고 그러면은 같이 따라가면서 집안 사정 이렇게 보고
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쌀 10kg짜리 하나 사드리면은 그냥 돈 드리는 것보다는 더 훨씬 낫죠. 예전에 어떤 분들이 그러는데 쌀을 꼭 필요한 분들에게 막 쌀을 드려야 되는데 이게 분배가 잘 안 돼가지고 어떤 분은 쌀을 막 썩힌 다음에 버리는 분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정작 그 쌀을 못 받으신 분들이 많고 그러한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정부에서 어느 지자체에서 뭐 쌀을 같은 거, 뭐 생필품 같은 거 나눠준다고. 근데 그게 매년 그분만 찾아가. 다른 분도 찾아가야 되는데 그분만 찾아가가지고 그분만 많어. 아주 풍족해. 아니 그걸 다 못 먹어서 음식이 썩어 완전 낭비가 많더라고요. 뭐 매년 그분만 찾아가야 돼? 다른 분도 찾아갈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도 안 해. 이상해. 이제 도영이 저기 드라이브 겸 나의 이야기들은 이제 노래를 못 들어요. 요 어저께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비해가지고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썼어요. 그래서 안 되겠어요. 도영이 어저께 화났어요. 유튜브 업로드 하고 있는데 뭐 유튜브에서 정책 뭐 어쩌고저쩌고 이게 나오더라. 아니 뭐지 이거? 그래서 그 영상 하나하나 그 아깝지만은 어떻게 삭제할 수밖에 없는 심정. 그거 여러 개 했어 그냥. 예를 들어서 20개라면 10개 정도는 버렸을 거야. 아, 시간도 많이 걸린 건데. 한숨만 나오네. <coughs> 한숨만 나오네.
그렇다고 도영이 그 드라이브 겸 나의 이야기들의 그 설명 그거 듣지 마세요. 그냥. 이제 오줌 나올 거예요. 으아. 내가 어저께 밤에 뭐라고 써놨거든요. 날짜는 다른 거고 설명은 내가 준비한 선물을 또 <laughs> 선물? 선물이 뭐 진짜 선물일까요? 늘 그래왔듯이 하는 그런 선물이지. 뭐 듣도 보도 못한 불교계에서도 싫어하는 그런 거. 아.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우연치고는 너무 많은 것 같아. 우연치고는 너무 많아. 뭐 그렇다고 도영이가 그렇게 잘한 건 없고, 나는 중졸입니다. 대학 박사 학위까지 따신 분들이 중졸인 도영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하기야 뭐 저 학력이 문제가 아니지 뭐. 학력이 문제가 아니었을 거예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띠디디띠띠 띠디디띠. 이 시간대는 차들이 많이 밀려가지고 내 앞길을 막지 마, 막지 마. 아저씨 빨리 가세요. 아저씨. 카드 결제가 뭐 팔다가 오셨나? 무엇을 팔고 오셨나요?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컴컴해지고 있네요. 10원짜리 하나의 그 가치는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10원짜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할 때가 있더라고요. 10원짜리 5개면은 50원이 되고 50원짜리 5개면 500원이 되는 거예요. 500원짜리가 5개가 되면은 5,000원이 되는 거죠. 뭐라고? 500원짜리가 10개가 되면은 띠리리띠띠띠띠. 차가 많이 밀리네. 차가 많이 밀려도 서행을 하세요. 여기는 어디? 경기도 포천시 부인터 사거리? 부인터 사거리 차가 엄청 많네. 나는 이런 말 해주고 싶어요. 최저시급을 받으시는 분, 나도 포함이 되겠지만 최저시급을 받는다고 해서 너무 마음이 착잡하다고 얘기하지 말아요. 생각과 행동이 달라지면은 본인들은 나중에 잘만 하면은 다들 집 하나씩 다 장만할 수 있어요. 딱 저기 눈 감고 딱 저기 눈 감고 마음 먹고 딱 10년만 참으면서 저축도 하고 알뜰살뜰하게 <clears throat> 가계부도 잘 적고 이상한 데다가 헛돈 막 쓰지 말고 막 투자한다고 뭐 이런 거 사지 말고 그냥 100% 오리지널로 꾸준히 개미같이 열심히 저기 돈을 이제 저축해서 하면은 전셋집도 얻고 자기 집도 살 수 있어요. 최저시급이라고 해갖고 다 못 사는 건 아니야. 본인들이 어떻게 소비를 하고 어떻게 저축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자꾸 나는 돈을 조금 벌, 최저시급 돈 그렇게 조금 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통장에 한 달에 200만 원씩 꽂히면은 그것도 잘 좀 이렇게 굴리면은 굴리는 게 그냥 어디다가 투자 이런 거 하지 말고, 응? 꾸준히 저축을 해 나가면은 다 집도 괜찮은 거 다 살 수 있어요. 하다못해 빌라라도 살 수 있지. 그래도 자기 집이라도 갖고 있으면 얼마나 좋아.
전전전전 해버리면은 얼마나 서럽겠어. 근데 본인들 배 속에 다 들어간 거잖아요. 이것저것 다 쓰다 보면 뭐가 어떻게 되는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난 그런 거 보면은 저분들은 왜 돈 쓰기를 그렇게 바쁘지? 그러면서도 돈이 없대. 당연 돈이 없겠지. 뭐 처음부터 돈이 있었나? 게임을 해봐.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그런 거 있지. 무기도 그냥 기본적인 무기 있어. 갑옷도 없어. 디아블로 저기 2인가? 그거 하다 보면 난 그렇게 한다니까요. 아니 리니지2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없는 상태에서 그냥 깔짝깔짝해. 그러다면서 조금씩 조금씩. 근데 예전에는 상점에다가 팔면은 저기 10 아데나, 5 아데나, 뭐 1000 아데나 이런 게 나오는데 지금은 없어. 그냥 빵, 빵 아무것도 없어. 그게 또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그런 거를 해가지고 모으는 재미가 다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 아쉽더라고요. 뭐 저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리니지2 관리하시는 그 분께서 그거를 그런 식으로 좀 바꿔주신다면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게임이. 아, 옛날 생각이 나네. 주섬주섬 먹다가 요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근데 그런 게 아예 없어버리니까. 뭐 갑자기 게임 얘기하네. 게임 이야기들이 현실 게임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도영이 생각에.